오늘 비행은 포카라를 출발, 트레킹 코스를 거쳐 안나푸르나 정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포카라는 네팔에서 카트만두 다음으로 큰 네팔의 제이 수도입니다. 우리나라 부산쯤 되겠네요. 안나푸르나 산군의 조망과 호수가 어우러져 있어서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휴양지입니다. 먼저 트레킹 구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카라를 출발, 울레리와 푸닐 전망대를 거쳐 시누와, 데우랄리를 경유하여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에 이르게 됩니다. 방금 이륙한 포카라 공항은 해발 팔백이십 미터에 위치한 네팔의 공항이었습니다. 지금 좌측으로는 페와호 호수가 보이는데요. 이 호수는 네팔에서 두 번째로 큰 호수입니다. 히말라야와 안나푸르나 산군의 설산에서 녹아내린 빙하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맑은 날이면 안나푸르나 산군의 그림자가 호수에 드리워져 가히 안나푸르나를 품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목적지인 울레리로 향합니다. 울레리는 작은 돌이 많은 마을로 안나푸르나 산군의 일몰을 아름답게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조금 더 가면은 푸닐 전망대가 나옵니다. 일출 시 안나푸르나 산군 전체를 조망할 수 있어서 세계적으로도 일출이 매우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합니다. 푸닐 전망대에서는 안나푸르나뿐만 아니라 다울라기리까지 매우 아름답게 조망되어 히말라야를 파노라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푸닐에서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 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여 시누와로 향해 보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곳은 시누와입니다. 시누와는 우리말로 죽은 염소의 장소라는 뜻입니다. 아주 오래전 구제역이 돌아서 전체 마을에 염소가 죽었기 때문에 이런 지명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구제역이란 발굽이 두 개로 갈라진 가축들이 감염이 되는 치명적인 질병으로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이제 아래 깊은 계곡을 따라 데우랄리로 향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비행기는 베이스 캠프 전 마지막 경유지인 데우랄리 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데우랄리는 우리말로 넘어가는 곳이라는 뜻을 가졌는데요. 이름에 걸맞게 매우 가파른 길의 연속이고 전체 트레킹 구간 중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데우랄리부터는 초목이 사라지며 넓은 길이 펼쳐집니다. 이제 트레킹 코스의 마지막 목적지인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캠프는 뒤로는 히운출리, 좌로는 안나푸르나 남봉, 앞으로는 안나푸르나 일봉, 우로는 마차푸차레가 감싸고 있어 대자연 안으로 빨려 들어간 느낌을 자아냅니다. 안나푸르나 산군 등정 중에 희생된 수많은 클라이머들의 돌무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차푸차레는 세계 삼 대 미봉 중 하나로 스위스 체르마트에 위치한 마테호른, 에베레스트 앞에 위치한 아마다블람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봉우리로 꼽힙니다. 안나푸르나 산군은 히말라야 산맥 중부에 줄지어진 고봉입니다. 길이가 무려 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하고 최고봉인 안나푸르나 일봉은 높이가 팔천구십일 미터로 세계에서 열 번째로 높습니다. 안나푸르나는 풍요의 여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삼일 프랑스 모리스 에르조그와 루이 라슈날이 처음으로 안나푸르나를 등정했고, 이는 인간이 최초로 팔천 미터급에 오른 기록이기도 합니다. 세계에는 오르기 힘든 삼 대 남벽이 있습니다. 이 세 곳은 에베레스트 남서벽과 로체 남벽, 그리고 안나푸르나 남벽입니다. 안나푸르나 남벽은 베이스 캠프부터 표고차가 사천 미터에 이르며 그 길이는 삼천오백 미터에 달합니다. 해발 고도 칠천 미터부터는 약 육백 미터 정도의 수직에 가까운 벽을 올라야 하는데, 이 구간은 평균 경사가 칠십 도, 심지어 구십 도를 넘어가는 overhang 구간도 있는 극악의 구간입니다. 전체 평균 경사 또한 오십오 도에 달하며 벽에 매달려서 잠을 잘 정도로 그 지형이 험준합니다. 북한산 인수봉의 길이가 이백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인수봉이 열일곱 개, 더불어 눈과 얼음으로 덮여 있으니 등반의 어려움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스페인의 후아니토는 안나푸르나 일봉 등정을 추진 중에 있었으며 이 등정에 엄홍길을 초대하게 됩니다. 엄홍길 대장은 안나푸르나 일봉에 도전했다가 네 번의 실패를 맛보아야 했습니다. 실패도 실패지만 실패 과정에서 다리가 골절이 되어 다시는 등산이 불가능할 정도의 부상을 입게 되었으나 각고의 노력으로 재활에 성공했고 후아니토와 함께 안나푸르나에 다시 도전하게 됩니다. 당시 후아니토는 히말라야 십삼 좌를 등정했었으며 안나푸르나 일봉 등정이 마지막으로 남은 히말라야 십사 좌 등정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이 등정이 완료된 후 후아니토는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십사 좌를 완등, 무산소로는 두 번째로 히말라야 십사 좌를 등정하게 되었습니다. 무산소로 팔천 미터 고지에 서면 부족한 산소를 빨리 장기에 전달하고자 숨은 가빠지고 심장도 평소보다 펌프질을 몇 배나 더하게 됩니다. 세 발자국만 걸어도 백 미터를 전력 질주한 것처럼 심장은 뛰게 되고 백 미터를 이동하는 데 한 시간이 넘게 걸릴 수도 있게 됩니다. 무산소 등정이 얼마나 힘든 건지 감이 조금 오시는지요? 우리 세상은 일 등만 많이 기억되기에 라인홀트 메스너는 알지만 후아니토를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통해 이 이름이 많이 기억되면 좋겠습니다. 다시 본 이야기로 돌아오면 엄홍길 대장은 후아니토의 초대를 수락하는 조건으로 가셔보름 등정에서 후아니토와 자신을 많이 도와주었던 지현옥 대원도 같이 등반할 것을 제안하였고 후아니토는 수락을 하게 됩니다. 당시 지현옥 대원은 에베레스트와 가셔보름을 등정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으며 세계 산악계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등반 루트로 북동 루트를 선택합니다. 남벽 루트에 비해서 등반 난이도는 비교적 수월하지만 아이스폴과 눈사태 그리고 크레바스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더 높아 어떤 루트가 더 쉽다고 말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팔일부터 이십여일에 걸쳐서 캠프 쓰리에 이르는 등반 루트 개척을 끝내고 사월 이십구일 새벽 바람이 거세게 불기는 했지만 비교적 맑은 날씨 속에서 이들은 캠프 쓰리에서 정상을 향해 출발을 합니다. 캠프 쓰리로부터 정상까지 가는 길은 사십에서 오십 도에 이르는 설사면이 있었는데 예년에 비해 적설량이 적어서 사소한 실수도 치명적인 결과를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젠을 착용하고 바위를 밟는 것과 눈에 의지하는 것 중에는 눈에 의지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한 편입니다. 열한 시 사십육 분경 스페인 후아니토가 먼저 정상에 이르고 열두 시 삼십육 분경 엄홍길 대장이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 지현옥 대원은 한 시간 정도 뒤쪽에서 올라오고 있는 상태로 추정이 됐으며 정상은 경사진 바위 위에 눈으로 인해 오래 머무르는 것은 곤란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산을 시작한 엄홍길 대장은 이십여 분 후에 정상으로 향하는 지현옥 대원을 만납니다. 엄홍길 대장은 무전기를 지현옥 대원에게 건네주고 잘 갔다 오라는 안부를 전하며 캠프 쓰리로 다시 향합니다. 십사 시경 지현옥 대원도 정상에 섭니다. 모든 등반의 성공은 하산에 달려 있다고 합니다. 특히 천구백구십구 년의 안나푸르나는 눈의 양이 적어서 사십에서 오십 도의 설사면은 하산 시 더 위협적이었다고 합니다. 캠프 쓰리에 도착한 후 후아니토와 엄홍길 대장은 피곤한 몸을 정리하며 지현옥 대원을 기다렸습니다. 시간은 늦어지는데 지현옥 대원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시간이 많이 흐르고 불안하긴 했지만 희망은 놓지 않았습니다. 또 시간은 흘렀고 바닥난 체력으로 당일 수색은 제이의 불상사를 초래할 수 있다는 판단하에 다음 날을 기약한 채 텐트의 랜턴을 환하게 밝혀놓고 나타나지 않는 지현옥 대원을 밤새워 기다렸다고 합니다. 사월 삼십일 다시 하루가 시작되었고 지현옥 대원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등반 루트를 중심으로 수색을 펼쳤으나 끝내 지현옥 대원을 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신세를 갚기 위한 초대, 동반 하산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희망과 기다림, 체념과 죄책감, 짧은 인생의 축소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